안녕하세요. 봐요사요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게이밍 모니터를 추천드리려 합니다. 추천 전 간단히 모니터 선택 시 고려해야 될 점을 알아보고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크기입니다. 크기는 모니터를 주로 어떠한 용도로 사용하느냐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십사 인치, 이십칠 인치, 삼십이 인치 사이즈를 많이 사용하는데 사무작업이나 에프피에스 게임 등 모든 용도에서 무난하게 사용하고 싶을 때는 이십사 인치나 이십칠 인치를 선택하면 됩니다. 요즘은 작은 화면보단 큰 화면을 선호하기에 이십칠 인치의 수요가 더 많습니다. 이십사 인치의 경우 세로용으로 하여 프로그램 코딩하는 분들이 듀얼 모니터로 활용을 많이 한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삼십이 인치의 경우 하나의 화면에서 문서 작업, 동영상 시청, 게임 등 멀티태스킹으로 효율을 높이고자 한다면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만 크기가 큰 만큼 많은 공간을 차지하기 때문에 책상의 크기가 크거나 모니터암을 따로 설치하는 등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해상도입니다. 해상도는 화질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보통 에프에이치디, 큐에이치디, 포케이 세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고화질로서 무조건 좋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모니터가 제 기능을 하기 위해선 그만큼 컴퓨터 사양이 따라줘야 하기에 포케이라고 무조건 좋다 생각 말고 본인의 컴퓨터에 맞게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모니터 크기와 함께 가야 하는데 이십칠 인치는 에프에이치디 또는 큐에이치디, 삼십이 인치는 포케이 이상이라면 이상적입니다. 세 번째, 주사율입니다. 주사율은 게임을 즐겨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신경을 덜 써도 되는데 게임을 한다면 백이십 헤르츠 이상만 되면 크게 문제가 없고 일반적인 사무작업하는 모니터는 육십 헤르츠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처럼 모니터 선택 시 고려해야 할 점들을 참고하시어 영상을 보시기 바라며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MSI 이십칠 인치 게이밍 모니터 옵틱스 지 천칠백십이 IPS 백칠십 헤르츠 아이세이버 무결점 모니터입니다. 스펙을 보시면 크기는 이십칠 인치, 해상도 풀에이치디, 밝기 이백오십 니트, 패널 IPS, 주사율 백칠십 헤르츠, 색재현율 sRGB 백일 퍼센트, DCI P 삼 팔십일 퍼센트입니다. 외형을 보시면 frameless 디자인으로 단일 화면은 물론 듀얼 화면에서도 몰입감을 높일 수 있게 디자인되었습니다. 게이밍 모니터의 중요한 주사율은 백칠십 헤르츠로 일반적인 육십 헤르츠 모니터보다 이 배 이상 향상되어 빠른 화면 전환을 요구하는 에프피에스, 레이싱, 스포츠 게임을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 지싱크는 물론 에이엠디 프리싱크 프리미엄도 호환 가능하기에 사용자의 그래픽카드에 따라 모두 사용이 가능하여 부드럽고 끊김없는 게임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백칠십팔 도 광시야각으로 상하좌우 어느 각도에서도 색상 왜곡 없이 최적의 시야와 화면을 볼 수 있고 anti-flicker 기술이 적용되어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나이트 비전으론 게임 내 암부 영역을 빠르게 조정하여 밝고 선명한 화면으로 표현합니다. 그 외 다양한 게임 모드를 지원하는데 조준선, 에프피에스 카운터, 게임 타이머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크로스오버 이백칠십구 큐에이 구 IPS 백육십오 큐에이치디 패스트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스펙을 보시면 크기는 이십칠 인치, 해상도 큐에이치디, 밝기 삼백 칸델라, 패널 IPS, 주사율 백육십오 헤르츠, 색재현율 sRGB 백사십이 퍼센트, DCI P 삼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외형을 보시면 슈퍼 초슬림 베젤을 사용하여 공간 활용에 탁월하고 게임 화면을 더 넓게 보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게이밍 모니터의 중요한 주사율은 백육십오 헤르츠이기에 빠른 화면 전환을 요구하는 FPS, 레이싱, 스포츠 게임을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AMD 그래픽카드에 대한 FreeSync 기능을 지원하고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의 경우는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통해 가능합니다. 백칠십팔 도 광시야각으로 상하좌우 어느 각도에서도 색상 왜곡 없이 최적의 시야와 화면을 볼 수 있고 색재현율의 경우 sRGB 백사십이 퍼센트, DCI P 삼 구십팔 퍼센트, Adobe RGB 구십오 퍼센트로 자연 그대로의 정확한 색상을 표현하는 컬러 스펙트럼이 넓어 많은 컬러와 고화질 색상 표현이 가능합니다. 사용자의 눈 보호를 위한 눈부심 방지 anti-glare, 영상이 미세하게 흔들리는 flicker 현상과 눈에 좋지 않은 blue light 두 가지 현상을 제거한 flicker free와 low blue light를 지원합니다. 그 외 다양한 게임 모드를 지원하는데 조준선 모드, black level 모드, 게임 모드, 고정 종횡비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가지 입력 단자가 있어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알파스캔 에이오씨 유삼십사 지삼 엑스엠이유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스펙을 보시면 크기는 삼십사 인치, 해상도 WQHD, 밝기 삼백 니트, 패널 VA, 주사율 백사십사 헤르츠, 색재현율 sRGB 백이십일 퍼센트, DCI P 삼 구십오 퍼센트, Adobe RGB 백삼 퍼센트입니다. 외형을 보시면 삼십사 인치 이십일 대 구의 화면 비율로 십육 대 구의 화면 비율과는 확연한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와이드이며 알파스캔 에이오씨 소프트웨어를 통해 마우스로 간편한 설정 및 화면 분할이 가능하기에 멀티태스킹에 편하고 특별히 서브 모니터가 필요 없으며 게임을 할 때도 좋지만 영상 편집 작업을 할 때도 아주 유용합니다. 주사율은 백사십사 헤르츠이기에 빠른 화면 전환을 요구하는 FPS, 레이싱, 스포츠 게임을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최소 백이십 헤르츠 재생률을 충족한 FreeSync Premium과 엔비디아 G-Sync 기술과 호환이 되어 화면 끊김없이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자체적으로 화면의 높이, 각도 조절이 가능하여 반드시 모니터암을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이치디알 십이기의 밝기, 대비 컬러면에서 생생한 이미지를 구현하며 사용자의 눈 보호를 위한 눈부심 방지 non-glare, 영상이 미세하게 흔들리는 flicker 현상과 눈에 좋지 않은 blue light 두 가지 현상을 제거한 flicker free와 low blue light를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가지 입력 단자가 있어 다양한 기기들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 높은 확장성과 연결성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게이밍 모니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눈에 볼 수 있게 표로 정리하였으니 참고 바라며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더보기란과 댓글에 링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알람 깔깔까지 많이 눌러주세요.